구월 FOMEK 톡톡 시작합니다. 중견련이 추석맞이 우리 수산물 소비 활성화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최진식 중견련 회장은 십구일 마포 농수산물 시장에서 조승환 해양수산부 장관을 만나 우리 수산물 소비 활성화를 위한 상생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후 캠페인에 동참한 중견련 임직원 삼십여 명과 수산물을 구매하고 현장 애로를 청취했습니다. 캠페인의 일환으로 회원사 전용 우수제품 특가 판매 웹사이트인 행복나눔몰에서 우리 수산물 소비 격려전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중견련은 십팔 일 콘래드 서울호텔에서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 초청 중견기업 씨이오 오찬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정식 장관은 고용, 노동 정책 방향 주제 강연에서 법치주의에 기반한 노동개혁을 통해 민간의 활력을 끌어올리는 데 더욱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중견련은 이정식 장관에게 정규직 근로자 고용보호 완화, 중대재해처벌법 보완 입법 등 총 아홉 건의 노동정책 킬러 규제 개선 건의를 전달했습니다.
저는 어, 필요한 만큼 음, 기업은 노동 비용을 절감해야 되고 또 필요할 때 더 많이 고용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와 사회는 재취업 교육을 더욱더 강화하고 또 다양한 사회 안전망을 통해서 두려움을 갖지 않는 사회적 여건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중견련은 칠 일 국내 유일의 민간, 중견기업 투자기관 협력 네트워크인 중견기업 투자 리더스 포럼을 출범했습니다. 중견기업의 신성장 동력 발굴을 위한 투자 역량을 강화하고 민간이 주도하는 건강한 투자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한 네트워킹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십일월까지 십 주 과정으로 운영되는 포럼에는 중견기업 및 국내의 유명 투자기관 대표와 임원 삼십여 명이 참여합니다.
저희가 중견기업 또 투자기관 간의 정보 교류 또 네트워크 형성을 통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어, 발굴할 수 있도록 진행해 보겠습니다.
중견련은 십오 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전국 아홉 개 경제자유구역청과 중견기업 투자 유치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 기관들은 지역 기반 중견기업의 신성장 동력 발굴을 위한 투자 지원을 강화하는 데 긴밀히 협력할 예정입니다.
중견련은 육 일 중견기업 플러스 애플리케이션을 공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출시한 중견련 앱을 전면 개편한 중견기업 플러스는 국내 유일의 중견기업 모바일 정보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중견련은 오 일 중견기업 외국인 고용허가제 수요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우리 중견기업의 약 칠십 퍼센트가 현재 심각한 인력난을 겪고 있으며 오십육 점 칠 퍼센트는 외국인 고용허가제가 완화되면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할 의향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시월 십칠일 대구 메리어트 호텔에서 대구 경북지역 중견기업을 초청해 이천이십삼 년 제삼 차 중견기업 지역별 간담회를 진행합니다. 시월 십구일 상시법으로 전환된 중견기업 특별법이 시행됩니다. 시월 십구일 콘래드 서울호텔에서 필 머피 미국 뉴저지 주지사 초청 중견기업 비즈니스 리셉션을 개최합니다. 중견기업인들이 시월 중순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를 방문하는 경제사절단에 참여합니다. 중견기업 발전, 대한민국 경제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다음 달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중견기업연합회에는
있습니다.
대한민국 중견기업 혁신의 중심, 중견기업을 대변하는 유일한 법정단체 중견련에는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성장이 있습니다.
협력이 있습니다.
중견기업이 끊임없이 혁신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기업 성장의 원활한 흐름을 이어가며
대한민국 중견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일.
한국중견기업연합회에
있습니다.